남들이 망설여 할 때, 아직 많이 하지 않았을 때 내가 남들보다 먼저 해야 효과를 선점하고 이득을 크게 볼 수 있으니, 그러니까 치트키를 쓰라는 거예요. 검하이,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을 부자로 만들어드리고 싶은 검마입니다. 살다보면 인생을 정말 어려운 게임에 비유하곤 하는데요. 세이브도 없고 다시 시작하기도 없고 인생 겁나 빡세잖아요. 이럴 때 건물을 빨리 짓게 한다든지 유닛의 수를 몇 배로 불린다든지 필요한 돈을 무한대로 복사해준다든지 내 캐릭이 죽지 않는 무적 상태가 된다든지 하는 게임 속 치트키 같은 게 있다면, 그걸 내가 쓸 수 있다면 인생 정말 편하게 살 수 있지 않을까요? 아 저기 금수저 치트키를 가지고 태어난 사람들 보세요. 인생 정말 쉽게 살잖아요. 그런데 금수저 치트키 쓰는 게 쉽나요? 태어나 봤더니 나는 금수저가 아닐 확률이 거의 대부분이기 때문에 우리는 금수저 치트키는 써볼래야 써볼 수가 없는 게 현실이에요. 자, 현실이 그렇다면 최대한 빨리 현실을 인정하고 일반인도 사용할 수 있는 인생 치트키를 찾아봐야 하는데요.
응? 세상에 일반인이 사용할 수 있는 인생 치트키 같은 게 있다검?
네, 일반인이 사용할 수 있는 인생 만능 치트키는 바로 외모입니다. 저도 마찬가지고 여러분도 마찬가지일 것이며 거의 모든 사람들이 예쁘고 잘생기면 좋아하잖아요. 인정? 심지어 사회 경험이 없는 애기들이나 말도 제대로 못하는 유아들도 예쁘고 잘생긴 건 다 구분하고 예쁘고 잘생긴 사람을 더 좋아한다니까요. 이 외모 치트키를 갖고 태어난 사람들은 그냥 일생이 탄탄대로인데요. 우리가 만약 어렸을 적부터 예쁘거나 잘생겼었다면 주위 사람들로부터 항상 사랑을 듬뿍 받으면서 자랄 확률이 매우 높고요. 이건 자연스럽게 자신감과 자존감을 높여주게 되어서 뭐를 하더라도 긍정적인 생각을 하게 되고 일이 잘 풀릴 가능성이 매우 높게 되는 거예요. 뭐 실패하거나 별로 성과를 거두지 못하더라도 주위에 나를 좋아해준 사람이 계속해서 생겨나기 때문에 자존감이 떨어질 일이 거의 없어서 본인이 조금만 노력하면 남들 노력의 배 이상을 아주 쉽게 가져갈 수 있다니까요. 학창시절에도 잘생기거나 예쁜 친구들은 공부를 못하거나 운동을 못하더라도 주변의 친구들이 끊이지 않고요. 대학을 가더라도 계속 인기가 많으며 알바 면접을 보더라도 외모 때문에 뽑힐 확률이 늘어나게 되고, 외모와 전혀 상관이 없는 직업인 검사, 변호사가 되던 의사가 되던 프로그래머가 되던 강사가 되던 회사원이 되던 프로게이머가 되던 운동선수가 되던 유튜버가 되던 개인 사업을 하던지 간에 그 어떤 무슨 일을 하던 간에 예쁘고 잘생긴 사람들이 그 직업군 안에서도 유리한 위치를 차지하게 되고 더 많은 돈을 벌 수 있는 확률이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는 거예요. 이거 레알 반박 불가죠. 이런 현상을 보고 사람들이 외모 지상주의다, 외모만으로 사람을 평가하면 안 된다 안 된다 하지만 그거는 특정 사회가 외모 지상주의로 억지로 만든 게 아니고요. 사람들이 예쁘고 잘생긴 사람을 좋아하다 보니 생기게 된 현상인 거라 이거는 억지로 막을래야 막을 수가 없는 거예요. 아무리 외모 지상주의를 인정하기 싫다고 하더라도 인정을 해야 되는 거죠. 자, 그럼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 외모가 치트키가 된다는 걸 알고 있으니 우리도 그걸 이용하면 되는데요. 보통 사람들은 태어나면서 잘생기거나 예쁘게 태어난 게 아니라면 금수저 치트키처럼 일반 사람은 보통 외모 치트키를 못 쓴다고 생각해버리거든요. 특히 남자들이 더 그런 현상이 심한데요. 사실 외모 치트키 쓰는데 방법이 없는 게 아니죠. 현대사회는 성형이라는 엄청난 의료 혜택을 볼 수 있기 때문에 돈만 조금 쓰게 되면 외모 치트키를 누구나 사용할 수 있고요. 가성비 또한 엄청나게 좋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말 대부분이 아프고 무서운데 거기다가 돈까지 꽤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애써 외면할 뿐인 거죠. 남자들은 진짜 엔간하면 성형을 안 하기 때문에 조금만 고쳐도 남들에 비해 비교 우위에 올라서기 쉬워서 효과 또한 진짜 엄청나다니까요. 남들이 다 안 하기 때문에 성형을 하기만 하면 가성비가 십 넘사벽 수준으로 올라가게 돼요. 외모가 무기가 되는 것은 남성보다는 여성이 더 유리하기 때문에 여자들은 위험을 감수하고 돈이 들어가는 페널티를 감수하고서라도 성형을 많이 하거든요. 아는 거죠. 예쁠수록 인생 살기 유리하다는 것을. 이미 보편화가 많이 돼서 여자들은 생각보다 메리트가 크지 않을 수는 있지만 그래도 아직까지는 안 하는 것보다는 하는 것이 나은 게 사실이고요. 그래서 그걸로 아직까지 꿀 잘 빨고 있는 여자들이 많이 있죠. 중독이 돼서 계속하다가 망해서 그렇지. 그런데도 남자들은 아직까지도 많이 안 하거든요. 그거 해봤자 얼마나 바뀌겠어 하는데 남자들도 진짜 성형하면 엄청나게 바뀌어요. 제가 얼마 전에 우연히 천수형님 유튜브를 보는데 이런 영상을 봤거든요. 이거 보세요. 우리 천수형님 확실히 이렇게 생겼었으면 지금 대한민국 축구 역사가 바뀌었을지도 모른다니까요. 그리고 이렇게 바뀌는데 많이 드는 것도 아니고요. 금액은 스포라서 말씀 못 드리는데 궁금하신 분들은 직접 가서 영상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아무튼 그 정도 비용으로 저 정도 외모가 바뀐다면 와, 이건 진짜 십 넘사벽 킹성비. 보통 여자들이 남자 외모보다는 능력을 더 본다고 생각해서 남자 외모의 메리트가 상대적으로 떨어진다고 생각하지만 여자들도 남자 외모 진짜 많이 보고요. 여자들이 남자들에 비해서 적극적으로 다가오고 먼저 고백하지 않는 성향인 건 맞지만 여자들이 우리가 정말 용기 내서 보낸 카톡이나 디엠을 씹거나 한참 있다가 대꾸 겨우 해줄까 말까 하는 거는 우리가 잘생기지 않아서이지 단지 여자라서 여자기 때문에 우리들한테 그러는 게 아니에요. 잘생긴 남자들은 이미 다 먼저 고백받고 서로 만나달라고 하고 여자가 먼저 연락 오지게 하고 난리도 아니라니까요.
아니 형, 남자는 능력이고 돈을 많이 벌어야 되는데 그러려면 한 푼이라도 더 모아서 최대한 빨리 돈 굴려야지. 지금 단지 여자한테 인기 좀 얻으려고 젊은 나이에 꽤 많은 돈을 투자해서 성형까지 하는 건 오바 아님?
네, 아닙니다. 이성에게 호감을 받게 되면 여러 가지 장점이 있는데요. 일단 내가 못생기면 여자도 못 만나고 만나더라도 내가 돈을 많이 써야 되고 그게 싫으면 여자를 안 만나야 되는데요. 본능적으로 그것도 혈기왕성한 젊은 나이에 이성교제도 없이 돈만 모으는 건 이거 굉장히 힘들거든요. 뭐 본인이 이거를 참을 수 있으면 참아도 됩니다만은 우리가 잘생겨지잖아요. 그러면 내가 돈 안 써도 여자 만날 수 있게 된다니까요. 우리가 여자들한테 만나달라고 만나달라고 데이트 비용 전부 대가면서 선물 싸들고 만나달라고 하는 것처럼 남자가 잘생기면 여자들도 똑같아요. <laughs> 잘생기면 잘생길수록 만나달라고 하는 여자들이 많아지고요. 내가 굳이 돈을 안 쓰더라도 데이트까지 하면서 돈을 모을 수가 있는 거예요. 완전 개꿀. 단순히 그런 것뿐만 아니라 동성 간에도 이득을 보는 건 마찬가지인데요.
아니 내가 석천이 형도 아니고 그게 무슨 상관.
내가 저 사람을 이성적으로 좋아할 건 아니지만 잘생기고 예쁜 사람에게 더 호감이 가는 건 본능적으로 어쩔 수 없는 부분이라 외모가 좋다면 사회생활에서 유리할 수밖에 없는 게 팩트잖아요. 왠지 똑같은 실수를 해도 잘생기거나 예쁜 애들은 용서가 되는데요. 이상하게 못생긴 애들은 같은 실수를 해도 화가 더 난다던가, 똑같은 능력을 보여줘도 잘생기거나 예쁜 애들은 뭔가 실력 이상의 능력을 느끼게 되는데 그에 비해 못생긴 애들은 왠지 모르게 실력 이하의 가치평가를 받게 된다니까요. 이거 레알 팩트예요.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걸 알면서도 나도 모르게 어쩔 수 없이 자연스럽게 그렇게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내가 잘생기거나 예뻐서 주변 사람들의 반응이 계속적으로 나에게 호의적이라면 저절로 내 자존감이 올라갈 수밖에 없게 되고요. 자신감이 생기면 하는 일도 더 잘 되게 되는 거예요. 어차피 살짝 실수한다고 해도 다 봐주는데 이건 무슨 걱정이나 되겠어요? 자신감 있게 처리하는 거지. 성형의 효과는 이것만으로도 먹고 들어가는 거예요. 자기도 모르게 내가 하려고 하는 일에 대해서 일이 훨씬 더 수월하게 풀리게 되며 같은 노력으로 돈을 벌더라도 훨씬 더 많은 돈을 벌 수 있게 되고 나중에 돈을 굴릴 때도 더 많은 돈으로 굴릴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주변에 도와준 사람들도 알아서 계속 막 생기고 그래요. 삶을 편하고 좋게 살기 위해서는 돈이 많으면 많을수록 좋고, 보통 사람이 돈이 많은 부자가 되기 위해서는 최대한 빨리 목돈을 만들어서 자산을 불려야 되는 게 맞지만, 외모 치트키를 사용하게 되면 치트키를 쓰지 않고 목돈을 만들어 굴리는 속도를 빠르게 따라잡고 역전하기 충분할 정도로 가성비가 뛰어납니다. 물론 외모가 잘생기거나 예쁘지 않더라도 본인은 자존감이 떨어지지도 않고 사회생활에 아무런 지장이 없으면 굳이 할 필요가 없겠지만, 자존감이라는 것도 다른 사람들로 하여금 나에 대한 평가가 긍정적이어야 내 자존감도 올라가기가 쉬워지지, 객관적으로 내 실력이 실제로 높고 나는 나를 이뻐하려고 인정하려고 한다고 해도 다른 사람들이 나를 인정해주지 않는다면 내 자존감을 올리는 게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겁나 빡세요. 그러니까 치트키를 쓰라는 거예요. 남들이 망설여 할 때, 아직 많이 하지 않았을 때 내가 남들보다 먼저 해야 효과를 선점하고 이득을 크게 볼 수 있으니 이 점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자, 마무리할게요. 사람은 어쩔 수 없이 잘생기고 예쁜 사람이 많은 이득을 보게 되어 있습니다. 심지어 예쁘거나 잘생겼다는 이유만으로 연예인이 되어서 몇백억 이상의 돈을 벌기도 할 정도로 잘생기고 예쁜 외모는 강력한 무기가 되기 때문에 내가 태어날 때 가지고 태어나지 못했다면 성형의 힘을 빌려서라도 외모 치트키를 한번 써보시기 바랍니다. 정말 인생 백팔십 도 달라지는 가격 대비 핵 가성비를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아, 진짜 십 년만 젊었어도 바로 성형하러 가는 건데 나도 정말 잘생긴 얼굴로 한번 살아보고 싶다검. 끝.